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백내장 초기 증상과 수술 시기, 그리고 수술을 결정할 때 꼭 결정하셔야 되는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강아지 백내장은 어떤 질병인가부터 알아볼까요? 강아지 백내장은, 어, 이 눈의 수정체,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의 단백질, 단백질이 어, 비, 어, 어, 저, 이상, 이, 어, 정상이 아닌 이상 상태로 축적되는, 어, 이런 상태를 말합니다. 어, 뭐 어린 강아지한테서도 발병할 수 있지만 대부분 노령성, 노령견한테서, 어, 주로 발병하는 질병이고요. 어, 수술이 근본적인, 어, 치료법, 치료법입니다. 수술 이외에 뭐 약물이나 이런 거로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없는 질병이 강아지 백내장이고요. 어, 내비두면, 음, 또 뭐 관리를 좀, 어, 이, 어, 이런저런 방법을 써서 해도 수술을 해주는 것이 아니면 진행이 돼서 결국 시력이, 어, 시력을 상실할 수 있는 이런 질병입니다. 강아지 백내장의 증상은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눈에, 어, 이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거, 뭐 흔히 말하는 이제 백태, 백태가 끼는 건데, 처음에는 뭐 아주 작은 점 같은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진행이 되면서 점점 커져서 나중에는, 어, 이 수정체를 전, 수정체 전부를 뿌연히 백태가, 아, 이, 어, 끼는, 어, 혼탁해지는, 어, 이런 증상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정체가 이렇게, 어, 붓기도 합니다. 뭐 혼탁해지는 것이 이제 대부분이지만 붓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결국은, 어, 시력이 감퇴하다가 나중에는 시력을, 어, 완전히 상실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좀 특이하게 다음 다뇨를 증상으로 볼 수 있는데, 이 이유는 강아지 백내장의 중요 원인이 이제 백, 어, 이, 이 당뇨병이기 때문에 당뇨의 또 증상이 다음 다뇨, 그래서 다음 다뇨가 나타나면서 뭔가 이렇게 좀 수정체가 혼탁해졌다, 아, 이러면 아, 이거는, 어, 백내장이고 원인이, 어, 이 당뇨병이다, 이렇게, 어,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이제 특히 초기에, 어, 이 흔히 이제 좀 헷갈릴 수 있는, 음, 이런, 어, 어, 이 상태가 있는데, 이제 핵경화증이라고 있습니다. 백내장과 핵경화증은 이제 그냥 이렇게 눈을 육안적으로 살펴봤을 때는, 어, 비슷합니다. 백내장은 어떤 질병이냐면 뭐 대표적인 안과 질병이고, 어, 진행되면 시력이 감퇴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이제 상실하는 질병이고, 수술이 근본적인 치료법이고 관리를 통해서 좀 진행을 늦출 수 있는 이런 질병입니다. 반면에 핵경화증은 질병이 아니고 노령성 변화입니다. 뭐 백태 같은 게 끼긴 하지만 뭔가 이렇게 뿌옇게 보이지만 시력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치료나 관리도 필요 없습니다. 따라서 강아지 눈에 뭐 이 좀, 어, 백태 같은 게 끼었다? 이래서 무조건 백내장이다 이렇게 이제, 어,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음, 우선 이제, 어, 집에서 쉽게 해볼 수 있는 것은 불빛 같은 걸 눈에 비춰보는 겁니다. 그래서 불빛을 따라서 강아지가 이제 눈, 눈이 이렇게 움직이면은, 어, 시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핵경화증일 가능성이 높고, 어, 움직이지 않는다면 이제, 어, 백내장일 가능성이 있는데, 물론 백내장도 초기에는 시력을 완전히 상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불빛을 따라가지만 완전히 흰 게 덮었는데도, 덮었는데도, 어, 불빛을 따라 움직이지 않으면은 백내장, 움직이면 시력을, 어, 상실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핵경화증, 이렇게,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강아지 백내장의 치료 및 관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강아지 백내장의 근본적인 치료법은 수술입니다. 즉, 어, 이 수술로 백태가 낀 수정체를 제거하고 그 자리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것이 근본적인 치료법입니다. 어, 만약에 수술을 하지 않는다면 이제 관리를 하는 비수술적 요법이 있는데요. 뭐 약품이나 눈 영양제 같은 거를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강아지 백내장 수술 절차와 시기를, 어, 자세하게 알아보면 우선 수술 전 검사를 해야 되고요. 마취, 어, 물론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수술로 백태 낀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고 수술 후에 또 관리를